그렇습니다. 이 준비한 상황들을 또 한 번 만나볼 수 있는 네 번째 세트입니다. 징동이 블루 진영으로 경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주아니가 등장해서 어, 미드
아,
어,
사일러스랑 조합하나 싶었는데 역시 이 팀은 정글러가 좀 많은 걸 역할을 맡는 것 같아요.
사일러스도 지-
자, 타이밍적인 측면에서 흥미로운 시점에서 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지르가 나오는군요.
네, 아지르.
예, 우리 엘씨케이를 상징하는 챔피언.
그렇죠.
예, 되게 좋은 타이밍에 나왔다고 보는데
있었고 피오라벤이군요.
어, 본인들은 이제 세주아니가 웬만하면 올라가니까.
그렇죠.
아, 이렇게 되면 사일러스와 함께 이즈리얼을 픽을 해도 제이디지가 나쁠 게 별로 없어 보이긴 하고요.
어, 이런 예,
그렇죠?
뭐 이즈리얼이 아니더라도 사- 이- 이렇게 되면 카르마로 바...
뭐 극단적인 성향을 가진
어, 네.
그라가스,
돌고 돌아. 이번엔 받쳐줘야겠다.
그렇죠.
판단했네요.
그래서 양팀의 네 번째 세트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바루스 같은 이런 util 서, util 같은 util계 원딜이랑 싸움을 할 때고요.
음.
음.
그래서 일단 바루스가 선택되는 순간부터 징동의 머릿속에서는 있었던 카드군요.
어, 예, 킬이라고요?
악수 좋아요. 이러면 어우, 케리아
와, 케리아! 케리아!
아니, 이게 중요한
해냅니다.
또 킬인가요, 케리아?
순간에
bottom 지역에서 만들어냅니다.
카르마 꼼짝마.
아, 이거 화들짝 놀랐죠, 이거 징동 bottom 듀오도.
흐름이 좋지 않았거든요.
아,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게 만드는 그런 플레이입니다.
예, 라인전이 워낙 중요한 구도라서.
아, 이런 언급을 했었는데, 자, bottom 쪽에 케리아가 날뛰는 그런 장면들이 있었고요.
그 카나. 왜냐면 요즘은요, 저는 어, 미드보다는 bottom이 더 중요한 메타라고 생각을 해서 bottom 라인이 밀리면은 어, 게임이 정말 답답해지거든요.
어, 그리고 뭐라도 뽑겠다. 뭐라도 써라.
악수가 악수가 기다립니다.
점멸 써라. 예, 뭐 써라.
에, 오우, 날카로웠어요.
이 정도만 이렇게만 개입해도 이제 계속해서 징동 bottom 입장에서 피곤해지는 거니까요.
네. 자, 그 성과가 바로 이 드래곤입니다. 자, 캐, 아, 구마유시 케리아가 드래곤까지 얹혀졌고 지금은 흐름 자체가 너무나도 매끄러웠습니다. 카나비의
카나비는 좀 성장 위주로 플레이하면서 계속 위쪽을 눈치 보고 있는 거죠. 말씀하신 대로.
네. 자, 위쪽으로 올라갈 그 타이밍을 지켜보고 있는 카나비. 자, 그리고 전령 쪽 살펴보면서 슬금슬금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bottom 쪽에
아래쪽
어,
삼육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 변수 있는 킬이죠.
삼육구가 개입을 했는데 그래서 이번엔
이거 지금 점멸 없기 때문에
아, 이거는
역
와, 이거는 삼육과 잘 꽜네요.
야,
그러게요. 이게 인원 배치를 순간적으로 좀 꼬아버리면서 top에 사일러스가 커버하고 베베스가 상대
어,
끊어주는 장면을 보여줬습니다.
정글
이거 서로 집 타이밍 거 보면서 전령 예, 엄청 중요해졌거든요.
이제는 여기가 그렇죠. 여기가 메인이에요.
일단 바로
전령
라인에 묶여 있습니다.
봅니다.
예. 지금은 세주아니가 궁은 없으니까요.
근데 이제 바루스가 이제 집을 가니까 징동은 예, 그 시간을 계산하면서 칠 것 같고요.
그렇죠. 티원 입장에서는 상대 세주궁 없는 걸 어떻게 노려보는?
자, 그래서 편안하게 쓸 수는 없거든요, 징동도.
아니면 스틸. 예, 이거 또 비에고가 스틸 잘하는 챔프니까
네,
맞습니다.
어, 뭐 이거 느리게만 해도 좋아요.
어차피 그러니까 서로 기다리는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요.
천천히 합니다.
세...
그러니까 서로 여, 여기서부터 인내심 싸움인데, 예.
이거 끝나기 전에 예, 강탈 얼마 안 남아서.
여기서는 일종의 급한 쪽이 더 말리거든요.
예.
맞습니다.
서로 비슷한 상황이라.
근데 한 번 더 밀린 상황이면 케리아가 육 레벨을 찍을 수가 있나요? 일단
일단 top wave가 티원이 좀 불편한 건 있는데
육 렙. 캐리안 찍었어요, 일단 육 렙.
자, 이러면 어떤가요?
제우스 돌고 있고요.
아, 이거 또 누구 스킬 들어가서 연계로 들어가면 아마
어, 한번!
달려듭니다.
어?
어, 근데 호프가 정화였기 때문에 일단 근데
좀 흘린 느낌이에요.
좁은 지역
역습각이 과연? 어, 네, 그라가스도 앞으로 나오.
어, 예.
아, 근데
세주아니
삼육구의 궁극기에 돌아왔고요.
다시 옆구리. 프리가 들어오고, 네, 일단 오너가
아지르 스킬은
어떤가요?
핑퐁이, 오너가 핑퐁이 되나요?
카나비가
카나비 잡았어요.
어, 폭탄 터졌어요.
근데 뭔가
끊겼어요. 오너도 제거.
그렇죠.
급해.
터지고, 맞습니다.
이게 지속 전투가 징동이 나쁜 편은 아니라서.
뒤에 있는 페이커, 뒤에 있는 페이커,
페이커가 찔러줄 수
어,
뒤에 있는 페이커,
있나요?
아지르가 와,
페이커 생존!
어, 뒤에 있는 페이커.
저게 시간을
페이커한테 잡혔습니다.
아, 근데 이게 다시 야가오가 들어왔는데
그냥 끌었어요.
야가오 전사.
점사를 하고, 근데
아, 이게 진이 장탄수가 있다 보니까 어떻게 핑퐁 되면서
그렇죠. 호프가 컨디션은 별로 안 어,
자, 전면을 뽑았습니다만 결국 호프 쪽,
핑퐁 되면서 아,
결국
호프 쪽.
유탄 유탄 어, 예.
우리가 디피에스가 계속 때리며 디피에스가
이건 어떤가요? 구마유시가, 구마유시가,
이쪽으로 전진할 필요 없거든요.
일로 와! 일로 와!
구마유시가.
아, 와, 진짜 혈전이네요.
아, 아 mana가 없어요. mana가 없어요.
아, 집중력이 상당한 양팀입니다.
와.
엄청난 분기점으로 향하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네.
어,
어, 페로로 막으면서
어, 어, 걸렸죠?
이게 아까부터 예, 압박을
부패사슬 묶였습니다.
강마를
계속해서 예,
악수 연결, 그리고 밀식을
이것이 장점
아,
막습니다.
장점이라서 와, 이거 티원
두들기면 열린다.
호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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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프로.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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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 계속
구마유시의 더블 킬.
고요.
아, 네.
어, 페로로 막으면서
어,
이게 아까부터 계속해서 예,
악수 연결, 그리고 밀식을
이것이 장점
아,
막습니다.
장점이라서
두들기면 열린다.
와, 이거 티원
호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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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프로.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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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 계속
구마유시의 더블 킬.
케리아 구마유시
구마유시 케리아
두들기면 열린다.
이렇게 열립니다.
그리고
징동 입장에서는 상체 쪽 게임을 즐겨하는 팀이고, 어, 아, 근데 연계가
삼육구 쪽.
와, 이거
아,
연계가 좀 무섭긴 하거든요.
그래도 포스
포스로 포, 야, 이거를
하면서
예, 어?
어우, 잡히긴 했는데 그
와,
위에서 포스 해가지고
다음은요, 그 다음은요.
그리고 그리고 포탑 포탑 포탑이 계속
예, 각을 잘 만들었긴 했거든요.
자, 이러면 이 다음은요
때려주며
아, 조금만 조금만 더.
되나요?
조금만 더 갈아입고
삼육을 먹고
그리고 와,
갈아입고 와,
제우스 생존.
진짜
결국 피할 거 피하고 제우스가 살고.
마지막 무빙까지.
페이커 아질의 죽음의 메아리가 잡히면서 상대 다
아,
야,
퍼올려가지고
역 역시
기가 막히네요, 페이커.
폭탄이 터진 거죠.
불사대마마. 그래서 포탑 이용해서 잘 싸웠고, 물론 여전히 교전의 변수는 계속 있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맘 놓고 이거 티원이 편하게 치지는 못하고 있어요. 자, 전령을 빨아들이고 있는데 좁은 골목을 바라봅니다.
어, 야가오 바로 쓰고
역으로 밀고 나가보는
부패
저거 연계가 되면 무서울
어, 근데
사슬을 역으로 썼고요.
수 있거든요. 예.
그라가스가 그라가스가 오래 버티면 오래 버티면서 일단 최대한
제우스는요 뒤쪽으로.
구마유시가 핑퐁.
예, 오래 버티면 오래 버티면서 일단 최대한
제우스는요 뒤쪽으로
구마유시가 핑퐁을
예.
되나요?
했고 이거 등에다 꽂아대면
핑퐁이 되면서 때리며 예.
이거를
때리며 아!
등에다 꽂아대면
구마유시가 질렀죠.
일로 와.
예!
이제 일로 와.
달려듭니다.
이제는 우리 턴이다.
오너의
그리고 결국
와!
옷 갈아입기
삼 년권까지.
결국 그라가스가 배심으로 버텼어요.
자, 한 번 더 들어갑니다. 한 번 더 들어갑니다. 뒤쪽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리고 페이커가
떴다!
아!
페이커! 그리고 티원이 정리합니다.
아 이러면은 징동 다운!
이거 지금 날린 위치가 지구 반대편 날린 거 아닙니까?
제대로 다운된 것 같은데요?
예!
이거 티원 금문교가 보입니다. 샌프란시스코가 보입니다.
근데 징동은 쉴 수 없어요.
방금
이미 느꼈어요.
그렇죠. 다운이 됐어도 발버둥 치면서 싸우는 수밖에 없거든요.
이거는요.
그러니까
어,
이번 거는요.
연달아 연달아서 한번
하지만 이거 그
자, 가만히 있습니다만
어 들어가면서 핑퐁
뒤쪽에 와!
포스가
돌아가
이것이 페이커
거싸!
다운 어게인!
그리고 티원입니다.
티원!
또 한 번의
이거 완전 직전까지 왔는데요.
에이스!
또 한 번의 에이스.
티원은 가벼운 발걸음으로 경기장 나가겠는데요, 이거?
와
더 먼 곳을 향해서?
그렇죠.
야, 이거 삼용 정도가 아니네요.
안돼, 떼쓰지 마.
예.
어,
아, 이거 들어가는 각도 한번 꺾으면서 제대로 들어갔어요.
예. 아,
아, 멋진 본인도 만족스러울 만한 그런 장면입니다.
아! 자, 여기서 오너가
포탑을 끼고
누구를 끊고 싶어도 데미지가 부족해요.
핑퐁 해주고, 예, 화력이 어, 그래도
화력이 부족하거든요 지금.
커튼콜이 열리긴 했는데
그래도
마무리는 근데 이게 시간이 끌리면 뒤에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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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리아 케리아 케리아가
연달아 오면서 이제
뒤에서
케리아가 도착했어요.
이제는 어 그라가스가 버텨요.
케리아의 적대적 인투
그리고 또 한 번 구마유시의 화살이 불을
버텼어요. 또 버텼어요.
인투
뿜습니다.
또 버텼어요.
인투 트리플 킬 그리고
다 정리해버립니다.
징동도 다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아, 몇 번을 다운돼 이걸 레프리.
징동은
오.
랩 현실적으로 못 끊잖아요. 그러니까 반대편.
아, 등부수.
반대편에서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아지르가 오른쪽으로 빠져버리면
네. 여기가 길이 비면은 어차피 나가면서 여기
어 넘기고 오히려 근데 이거 잡힐 것 같아요.
그 전에 끝나나요? 어, 네, 보죠.
어 일단 러브제크 어차피 길게 싸우면 결국 티원이
예. 근데 뒤에서 그렇죠.
달려듭니다.
길게
이렇게.
아무튼
싸우면 길게 싸우면
그리고 같이 넘어갑니다.
여기 센 친구 얼마나 많은데요.
이렇게.
돌아가 안 되는데 왜 자꾸 해?
야가오가 사라집니다. 이렇게.
왜 자꾸 떼를 쓰는 거야 게임하는데?
아, 아,
그리고 모두 사라집니다. 또 한 번의 에이스.
지원
와, 티원의 따끔한 교훈이. 아, 이거 총이 저게 뭐 에어건인가요 지금?
진격을 합니다. 티원.
이거 그라가스 어떡할래? 예, 그라가스 어떡할래?
권총이.
이거 달려듭니다.
예.
아,
카나비가 왔어요.
그냥 배에 압박으로 전면 빼고
뒤에서 하지만 묶었죠.
카나비가 왔습니다만 술통을 아래쪽
예.
그리고 또 오너가 어디 갈아입어도 없나?
밀어냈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없나?
졌다.
밀어내면서 또 한,
야가오전.
오너가 어디 갈아입어도 없나?
그러니까
그리고 졌다.
없나?
밀어내면서 또 한타 열면 이제는 확실하게 목을 치겠다 제대로.
야가오전사. 자, 밑으로 빠져나가는 카나비입니다. 창에 쓸려가면서 신영우를.
티원 거의 다 왔어요. 진짜 다 왔습니다.
자, 거의 보입니다. 이제 확실하게 이렇게
마지막까지도 밀어붙이면서
더 가져와, 더 가져와!
데미지가 많아.
한 방 더, 한
다 버티면
여기 왜 이렇게 먹을
방 더.
돼요.
게 많어?
예.
결국은 이렇게 넥서스가 파괴가 됩니다.
지
이제
시제!
엠케이
저희가 오늘 패배를 하면은
하지 말라 했잖아. 무탈 무탈 하지 말라 했지. 내가 했어 안 했어? 어? 아, 아 죄송합니다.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다음 이 시간에는 반드시
하지 말라고 했지 내가. 어? 하지 말라고 내가 무탈. 저 지금 저그가 둘인데 저 저글링 개떼가 지금 돌아다니는데 지금.
알겠어요.
아 죄송합니다.
이제 좀 풀렸어요?
아 죄송합니다. 진짜 진짜로 죄송합니다.
알겠어요. 아 진짜 하지 마. 아 진짜 하지 마. 정말 사실 말이죠. 너 때문이야. <laughs> 너 때문에.